다 해가지고 지금 알아서 이걸 하는 거예요.
됐고, 이따가 그러면 더하기 시험 본다. 지금, 지금, 이거 더하기 니 우습게 봤다, 지금.
더하기? 아니 이거 더하기 이거 아니 이게 훨씬 어려운 거예요.
이따가 그러면 시간, 시간 안에 정확하게 푸는지 못 푸는지 시험.
아니 더하기 더하기는
알겠어? 더하기. 이거, 이거 푸는데 선생님이 시간 잠깐 기다려. 아직 하지 마. 육 분 줄게. 됐지?
예?
기다려. 이따가 육 분.
지금 머릿속으로 풀었는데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알았어. 알았어. 총 육 분 줄게. 요거 푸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면 됐어. 접어. 운동 나갈 거야, 이제.
너무 쉬운데 더하기.
아, 진짜 못 풀기만 해다. 딱밤 몇 대 맞을래?
막 열 대 맞을게요.
좋았어. 딱밤 말고 간식 안 먹기.
아 간식 뭔데요? 맛있는 거 나와요.
오늘 맛있는 거 나와.
아 그럼 안 먹을게요.
좋았어. 약속이다. 약속해. 약속. 손 들어. 약속 걸었다.
누가 못 풀어요 더하기는.
육 분 안에 못 풀면 뭐야?
네. 네.
간식 없기.
네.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니 뭐예요?
<laughs> 일, 삼, 팔, 광, 땡, 일, 사, 천리, 사.
아니 하지 마요. 아니 그럼 헷갈리잖아요. 아니 좀.
<laughs> 도현이 뭐하냐 요즘?
몰라요. 아니 물어보지 마요.
택배, 아우, 택배 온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 지금
답을 확실하는 순간 딱 써야지. 나 지금 매너 게임 하고 있다. 말 안 시키고.
저 얘기만 간식 하나 주세요.
그래? 한 문제라도 안 틀려야 돼.
네. 아 빼는 거였지? 더 나온 건가?
아니야, 아니야. 곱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에요.
곱해야지, 거기서. 해야지. 손가락, 손가락. 야, 손가락 쓰기 있어?
저 손가락 안 썼어요.
야, 손가락 썼거든?
이거
<laughs>
구다. 더해서 십육, 팔십일, 삼, 육, 이십칠, 삼십구.
딱 삼 분, 삼 분 만에 풀었어, 지금. 삼 분 십 초 만에.
네.
자,
육.
얘기해보세요. 육 더하기, 아, 싫어.
아, 제가 할게요. 칠 더하기 삼.
칠 더하기 삼, 십육.
십육. 네, 맞았어요.
오케이. 맞았어.
맞았어요. 네.
사십오?
사십오 더하기 십사
사십오 더하기 십사 더하기 이십, 이는 팔십일?
더하기 이십이. 이. 팔십일.
오케이, 맞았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한 거 아니야, 다?
뭔 소리예요?
깔끔하게 써야지. 이거 이러면 답으로.
아니에요. 선생님이 이래도 된다 했어요. 어, 이, 이걸 더해가지고 이십이.
나는 코치, 나는 코치님이잖아. 이렇게 하면 내가, 어, 이게 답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아니에요. 무조건 이게 있잖아요.
오케이, 인정.
수학 안 배웠어요?
오케이, 오케이, 인정.
칠, 오, 빼기 구는 삼.
더하기 오 빼기 구.
오케이. 또 해봐. 불러봐.
이십일 빼기 칠 더하기 팔, 육.
이십일 빼기 칠 더하기 팔은 이십인데요?
아, 더하기구나. 아니, 코치님 다시 해봐요.
아, 죄송해요.
이십일
이십일 빼기 어 칠 <laughs> 더하기 팔 이십이.
빼기 칠 더하기 팔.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잠깐만요.
존나 자신 있어 하더니, 어, 아직 시간이 오 초 남았. 빨리 적어. 아, 자존심 상해.
됐어요.
괜찮아?
네.
괜찮아? 자존심 안 상해?
네, 이십이, 네, 이십이. 여기가 육십팔.
와, 동그라미. 와, 그걸 동그라미 치고 있다. 와, 씨.
육십팔. 육십팔.
육십팔?
육십팔.
육십팔 빼기 사십육.
빼기 사십육. 빼기 더, 아니, 더하기 육십, 아, 육.
다시 해. 뭐, 말도 못해, 이제.
빼기 십사는
십사는 구.
구.
하나 틀렸지?
아니, 오 초 남았었잖아요. 코치님이.
근데 솔직히 채점 한 다음에 틀린 거를 인지한 거는 좀 아니지 않나?
그러면 코치님이 여기서 문제 하나 골라서 어려운 거 하나 골라서 그 한 문제부터 해볼게요.
어. 일단 그러면은 벌칙, 벌칙은 받아야지,
삼십 초. 아니, 벌칙 왜 받아요? 아니, 이거 코치님이 오 초 남아서 이거 저거 된다 했잖아요.
아까 약속했잖아. 약속했잖아, 솔직히. 오늘 간식, 간식 하나 반납.
코치님이 저거 된다 했잖아요. 아, 코치님 바, 해도 된다 했잖아요.
간식 하나 반납.
아니, 이거 아니, 이게 왜 이십이지?
약. 아, 해봐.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어때요, 지금? 창녕은 갔다 오신 거예요? 네.
아, 이십이 맞구나. 모르고 빼기를 해버렸네.
갔을, 갔을 땐 잘했어요? <laughs> 왜요, 왜, 왜, 왜?